안녕하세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됐죠? 안녕하세요. 뭐였지? <laughs> 룽룽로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 후기를 한번 찍어볼 텐데요. 한번 찍어볼게요. 아, 문방구 후기도 있어요. 저 일단 CC 비타민 200원, 그리고 아파치 200원, 콜라 향이고요. CC 비타민은 뭐냐면 이 CC 비타민은 복숭아 맛이에요. 그리고 또 밖에서 싸우는 소리 죄송합니다. 아이고, 투명 지퍼백 1,000원, 보호 견출지 1,000원, 이렇게 크라프트 견출지, 이거 DIY 만들려고 산 거예요. 보호 견출지하고, 그리고 OPP 선물 봉투 18매입 1,000원입니다. 너무 커서 화면이 다 안 들어오거든요. 죄송해요. 미니 형광펜, 이거는 친구 생일인데 줘야 돼, 생일 선물을 못 줘서 제가 그때 걔가 휴대폰 번호를 제 휴대폰 번호를 모른 거예요. 그래서 전화를 못 했대요. 그래서 막 애들한테도 다 못하고 생일 파티를 못 했다고 해서, 그래서 선물은 줘야 될 것 같아서 다이소에 가서 형광펜이 걔가 필요하다고 한 일이 있어서 산 물품입니다. 이거는 형광펜, 그리고 이 펜, 이게 뭐죠? 젤펜 흑이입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죄송해요. 밖에 소리가 참 장난이 아니라. 이거는 아주매님이 사용하시는 거고, 이게 잘 써진다고 해서 제가 하나 사보았습니다. 이거 한번 잘라볼게요. 이렇게 여기 이렇게 했고 한번 접어볼게요. 여기 요거에 한번 제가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나오고요. 이거는 이것보다 이게 더 잘 나오네요. 보이시죠? 이거는 <laughs> 글씨가 좀 그렇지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건 연한데 이거는 진해요. 그러니까 만약에 진한 걸 쓰고 싶으면 이걸 쓰면 될 것 같고, 진하지 않은 걸 쓰고 싶으면 이걸 쓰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샀고 이것도 친구 하나 주려고 산 거예요. 그리고 양말을 샀는데요. 이것도 친구 주려고 산 건데 엄청 많아요. 일단 이거는 캐릭터 양말, 이렇게 돼지가 그려져 있는 그런 캐릭터 양말입니다. 이거 1,000원이고요. 아, 이거 젤펜 1,000원입니다. 아, 말했나? 이 곰? 캐릭터 양말인데 똑같은 건데 곰? 두 개는 제 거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아이고, 걸렸다. <laughs> 이렇게 또 파란색 돼지? 이렇게 1,000원. 정말 돼지. 이건 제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더 큰 것 같아요. 이거는 학생 양말이 아니, 학생용인데 굉장히 큰 것 같고, 이건 그냥 캐릭터 양말이에요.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똑같은 거 양, 이건 분홍색이고 아까 그건 노란색이에요. 네, 이렇게 있고, 아이고 죄송합니다. 또 이번에 마지막은 아닌데 이 우마이봉을 샀습니다. 우마이봉 이거는 5개 입이고요. 1,500원입니다. 네, 그리고 이 슈퍼 캔디를 샀어요. 전에 이 캔디를 샀었는데, 여기 똑같은 캔디를 샀었는데 다 먹어서 이거 하나 더 샀어요. 이거 맛있거든요. 안에 껌 같은 게 들어있어서 맛있어서 제가 이거 샀고, 아, 그리고 문구점 후기 하나 더 있는데 이런 포장지예요. 투명 포장지인데 이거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제가 하나 샀습니다. 이상으로 룽룽로의 다이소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